한 소녀는 우연히 그 장면을 보게 됐습니다. 술에 취한 아버지가 깊이 잠든 사이 어머니는 아버지의 안전벨트 버클에 접착제를 가득 발랐고 아무도 모르게 아버지에게 안전벨트를 채워줬죠. 이후 어머니는 술 냄새가 너무 심하다는 이유를 대며 주행 도중 일부러 선루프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 자신조차 모른 채 여자는 남편의 사고사를 만들어내고 있었던 겁니다. 차가 인적 드문 산길을 달리고 있을 때 그녀는 갑자기 핸들을 세게 꺾어 차를 호수로 몰아넣었습니다. 호숫물이 순식간에 차 안으로 밀려 들어왔고 여자는 겁에 질린 척 크게 소리를 질렀죠. 술에 취해 있던 남편도 즉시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는 단순한 교통사고가 난 줄로만 알았고 선의로 아내와 아들을 선루프 밖으로 밀어 탈출시켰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빠져나오려던 순간 안전벨트가 아무리 해도 풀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죠. 여자는 아들을 데리고 서둘러 물 밖으로 헤엄쳐 나왔지만 육지에 도착하자마자 참고 있던 웃음을 터뜨리듯 크게 웃어버렸습니다. 아들은 땅에 무릎을 꿇고 아버지를 구하러 가 달라며 엄마에게 애원했죠. 하지만 여자는 아이의 손을 거칠게 뿌리쳤고 이어서 차키를 꺼내 리모컨으로 선루프를 닫아버렸습니다. 그 장면을 본 남편은 완전히 패닉에 빠졌고 남은 힘을 모두 짜내 마침내 안전벨트 버클을 뽑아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차 안이 호숫물로 가득 찬 뒤였고 모든 전자 장비도 완전히 마비돼 있었죠. 그가 아무리 애써도 차문과 창문은 조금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모든 희망이 사라진 절망의 순간 아내가 갑자기 몸을 돌려 다시 돌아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남편은 아내가 자신을 구하러 온 줄로만 알고 필사적으로 차창을 두드리며 살려달라고 외쳤죠. 하지만 그가 끝내 몰랐던 사실은 아내는 구조를 하러 온 게 아니라 남편의 죽음을 직접 확인하러 온 것뿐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그녀는 안심하고 떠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남자는 첫 번째 희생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사고로 위장한 살인을 저질러 남편을 제거했고 그 대가로 거액의 보험금을 받아냈던 겁니다.